띠리리리리리리 띠리리리. 물이 얼어 있어. <laughs> 얘도 되게 오래돼 보이는데? 이렇게 보니까 성벽이 높구나. 안 아따, 날씨가 쌀쌀하고. 대마 파는 것 봐, 대마. <laughs> 비건 레스토랑. 꽤나 멋진데? 그 이름이 뭐였더라? 이게 무슨 공연인가 보다. 여유 있어 보이는데, 어? 건물 문양이 되게 특이하다. 오효, 멋있다. 또 무슨 성당이겠지? 오래돼 보인다. 오, 느낌 너무 좋다. 그래틴 뮤지엄이야. 애기들 위한 건가? cigar로 유명한 뭐야? 담배? 유명한가 봐. 여기 올라가 볼 수 있나? 자, 가보자. 계단을 타고 올라가야 돼. 또 힘드네. 아씨. 아, 오늘 왜 이렇게 힘드냐? 엄청 가파르다. 높이 올라왔다, 높이 올라왔어. 좋은데? 동화 속에 온 듯한 느낌이야. 프라하성은 여기서가 제일 잘 찍히는 것 같다. 좋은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위에서 하늘을 바라보는 게 참. 어, 힘들어. 야, 또 언제 내려가냐? <laughs> 어휴, 좋아. 이곳의 느낌도 나쁘지가 않은데? 안에. 끝에서 바라보는 프라하성도 이쁘네. 이 view도 이쁘다. 이곳에 내가 왔었다, 왔었다, 왔었다. 카를교. 내가 왔었다. 진짜 너무 가팔라. <laughs> 아, 저 비행하는 것 봐. 오, 안에.
기념품 색감이 너무 이쁘다. 새들 왜 이렇게 날아다녀? 무섭게. 밝을 때 또 모습은 또 좋구만. 장관이다, 장관이야. 아, 반짝이는 게 이쁘다. 새들이 이렇게 미쳤어? 요 안에도 문양이 있구만. 좁은 길을 또 올라야 되네. 여기서 성문도 닫고 막 그랬었나 보네. 오늘 왜 이렇게 오르냐? 재미나? 이렇게 이 안에 구조가 이렇게 돼 있구나. 아, 올라보기 잘했네. 여기 좋다. 아, 새 날아다니는 것 봐. 이야. 오늘 요 안에서 이제 볼 수 있구만. 좋은데? 아, 좋아. 제 최고 view는 여기다. 아, 좋아. 최고 view가 여기야, 여기. 여기. <laughs> 그 사람을 지켜보고 있었어? 내려가자. 내려가자. 지하에 뭐가 있을까? 지하에는 무슨 비디오를 틀어주네. 달콤보이들이 있구만. 달콤보이. 랄라랄라. 트르들니크라고 있는구나. 트르들닉. 신기하다. 2번을 한번 시켜봄. 아이스크림을 시킬 걸 그랬나? <laughs> 딸기랑 생크림 조합은 옳다. 야, 저 사람 그림을 그려놨네. 파블로. 코알라와 대마라니. 이것들이 체코 스타일의 음식들인가? 동네가 참 이쁘네. 또 뾰족뾰족한 건물들 나오는구만. 뾰족뾰족. 여기도 그림이 특이하다. 시계가 너무 이쁘네. 여기 광장이 진짜 넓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갈 수 있구만. 세 번째 높은 곳. 아까 봤던 성당도 광장도 좋다. 오. 개미들처럼 보여.
오, 좋은데? 연속적으로. 검은색 바탕에 하얀색 그림 좋다. 특이하다, 특이해. 가보자, 가보자, 보자, 보자. 오늘 몇 군데를 가는 거야? 그러니까 유대인 그거네. 유대인 박물관 티켓 찾아가야 돼. <laughs> 유대인들 그거구나. 왕관이네, 왕관. 나는 기뻐요. 소름 돋아. 아, 이 빽빽하게 이름들이 미쳤어. 생각보다 되게 빽빽해. 미쳤어. 여기도 빽빽해. 미쳤어. 길어. 당시에 유대인 아이들이 그렸던 미쳤어. 희생자분의 그거를 볼 수. 되돌아오는 것 없는 여행. 그래, 인권이고 뭐고 없었지. 근데 얘는 머리에 쓰라고 준 건가? 와, 비석 봐. 와, 여기에 10만 명이 묻혀있대. 10만 명. 이야. 아, 비석들을 다닥다닥다닥 그냥 교회처럼 만들어놨네. 기념품. 몬블랑크. 롤렉스에 모아누동가 예쁘다. 스페인 시나고그. 진짜 화려하다. 미쳤다. 아, 다윗의 별. 들의 물품인가봐. 그냥 유대인들 낙서하는 거. 파이프 오르간도 있고. 멋있다. 예전에 솔로몬이 만들었던 성전은, 이야, 좋은데? 그래도 시간 맞춰 잘 왔다. 위에 층도 이렇게 볼 수 있구나. 화려한 것 봐. 다양한 유대인들의 모습이 있구만.
오늘 아주 알차다 알차. 아, 건물 이쁘다. 아까도 여기가 카를교 박물관이냐? 그림 너무 이쁘다. 여기도 되게 화려하다. 여기 카페 되게 멋있다. 보트를 한번 따라가 볼까? 멋있다. 네. 아싸, 한국어 있다, 한국어. 너무 이쁘다.
Fue el puente de arriba que recorrimos.
먹을 것도 주고 아주 좋아. 맛있다.
Los más modernos ahorita en Basílica.
아, 피곤해.
가죽을 만드는 멋있는데? 이 거중기? 기중기? 만들었던 그림들이랑 기록이 다 남아있구나. <laughs> 재현을 다 해놨어. 이분은 다 죽어가는데 어떡해? Do not sit. 을 던져버리네. 아랫부분도 내려갈 수 있어? 뭔지 잘 모르겠지만 그렇군. 이런 건 무서워. 마치 또 어느새 어두워졌구만. 오늘 진짜 많이 걸어 다녔다. <laughs> 아름답다. 아름다워. 또 어제랑 또 다른 느낌이다. 희한해. 희한하네. 멋있어. 일이네 이거. 몇 번이고 멈춰서서 보게 되네. 아, 이쁘다. 사쿠네 발걸음을 멈추게 하면 어떡해. 이 건물을 보니 또 숙소에.